자, 오늘도 오늘 은혜로 찾아오셔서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함께 은혜 보좌 앞으로 같이 나갑시다. 아, 완전하신 나의 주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 하나님께 하루를 드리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어, 귀 기울여서 잘 들으시고 눈으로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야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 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지금까지 우리가 봤듯이 여호사밧 왕은 정말 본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근데 여호사밧 왕의 한 가지 결정적인 잘못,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이 남유다에 이제 큰 재앙이 시작이 되는 거죠. 여호사밧은 장자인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아들들에게도 많은 것들, 좋은 것들을 물려줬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여호람이 이 왕권의 힘을 얻게 되니까 무슨 짓을 저지르게 됩니까? 자기 동생들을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방백들도 일부 죽였다고 합니다. 자, 이 여호람 왕이 왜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질렀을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 이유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육 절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호람 왕은요, 아버지 여호사밧이 며느리로 들인 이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을 했었죠. 근데 이 아달랴에게 큰 영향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다윗의 후손으로서 다윗의 길을 따라서 왕 노릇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데 여호람 왕이 북이스라엘 왕들과 아합의 왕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거죠. 노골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아합 가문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지난 시월에 읽을 책으로 선정했던 생각 하나님 설계의 비밀이라고 하는 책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어, 미국 최고의 정신과 의사 중에 한 명으로 선정되었었던 어, 티모시 제닝스라고 하는 분이 쓴 아주 훌륭한 책입니다. 근데 이 책 첫 장에 어, 이런 글을 썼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를 예배하라 라고 명하심은 실제로 우리가 숭배 대상을 어, 닮아가기 때문이다. 인간은 자신이 이상화하는 대상에게 헌신하게 되어 있다. 정신의학에서 이를 모델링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는 예배의 법칙이다. 우리는 보는 대로 변화된다. 인간의 성품은 실제로 자신이 존경하는 대상과 비슷하게 변한다.
자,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맞습니까? 예, 여호람 왕은요, 아달랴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 대신에 아합 가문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 신을 예배했어요. 섬겼습니다. 근데 바알과 아세라 신이 어떤 신이냐 하면 가나안 사람들이 풍요를 가져다주는 남신 여신이라고 숭배했던 그런 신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풍요의 신이니까 섬긴 거죠. 진짜 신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섬겼을까요? 그거보다는요, 풍요의 신이니까 섬겼던 거예요. 그냥 풍요, 번영, 성공 이런 것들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다 보니까 이런 신을 만들어 섬겼던 거죠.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해 또는 얻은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그래서라면 이 바알과 아세라 신의 이름으로 이 여호람 왕은 악행을 저질렀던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도 그랬던 거고요. 여호람 왕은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왕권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아버지가 동생들에게 준 소유를 빼앗기 위해서였는지, 아무튼 자기만을 위해, 자신의 번영만을 위해서 그들 모두를 죽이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이렇게 번영의 신을 섬겼던, 예배했던 여호람의 삶이 어땠을까요? 번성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남유다가 통제하고 있었던 에돔과 립나가 아, 통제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위협의 대상이 되고 말죠. 그리고 블레셋과 구스가 침략을 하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여호람의 왕궁까지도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막내 아들 하나만 남겨놓고 모든 가족들을 다 죽이거나 끌고 가버립니다. 그리고 왕궁의 모든 재물들을 다 가져갔다고 해요. 그뿐만이 아니고 어, 북이스라엘의 엘리야 선지자, 그 유명한 엘리야 선지자가 이 여호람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예언을 전해줍니다. 근데 어떤 예언이냐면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길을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중병을, 어, 창자에 중병이 들 것이다. 어, 이런 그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창자에 중병을 얻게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여호람은 이 년 만에 비참하게 죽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왕이 된 지 겨우 팔 년 만의 일이죠. 죽은 다음에도 이 여호람 왕의 악행 때문에 백성들에게 버림받았어요. 그래서 아끼는 사람 한 사람 없이 세상을 떠났다고 돼 써 있고, 그리고 왕들의 묘실에도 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왕으로 인정을 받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번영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왕의 결말이었던 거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상은 결코 누구에게도 유익을 가져다 주지 않아요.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상은 사탄의 속임수이고 그 목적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을 숭배하게 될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근데 그럴 때 우리는 우리가 숭배하게 되는 그 우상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을 자신이 섬기는 우상이 가져다주는 그것으로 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또 얻은 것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다른 모든 것들을 그냥 희생시켜버리죠. 근데 그 결말은 뭐예요? 비극이라는 겁니다. 결국에 우상들은 모두 가짜 신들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돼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너무 늦게 깨닫는 게 문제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요, 이게 다 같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예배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진짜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한다고 하면서, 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상상하면서 섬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을 닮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누구에게 예배하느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지고 평생이 달라지고 영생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더 많이 알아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배는 단순히 어떤 정해진 예배 순서와 형식을 따라하는 것, 그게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내 삶의 주인으로 하나님을 모시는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를 갖추어서 그분께 자세를 낮추어서 어, 경배하는 거죠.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랑의 하나님, 여러분, 그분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그분께 우리가 예배를 드립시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이신 그분을 우리는 닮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이신 삼위일체 하나님, 여러분 더 많이 알아가셔야 돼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배우셔야 됩니다. 더 많이 읽으셔야 돼요. 더 많이 묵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하는지 그것이 분명, 예배해야 되는지 그것이 분명해질 것이고, 그리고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점점 더 닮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며 살지 결정하셔야 됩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화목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분께 예배함으로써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해야 되는지 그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호람 왕은 어리석게도 다윗의 길을 버리고 아합의 길을 가서 아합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느라 결국은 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근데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번영을 위해, 성공을 위해, 쾌락을 위해 그렇게 우리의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섬기면서 그렇게 번영할 것이라고, 성공할 것이라고, 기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길을 가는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예배드리는 그런 담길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어려운 이 한 해를 고삼으로 지내왔던, 그래서 수능을 이제 얼마, 어, 며칠 앞두지 않고 있는 그런 수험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의 에, 지혜롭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앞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그런 수험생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교회도 어, 어, 조해찬, 어, 제 아들이 고삼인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